원래 원고를 준비를 하는데 제가 오늘 원고를 준비를 안 했습니다. 오늘 제십이 회 대림일동 조롱박 수세미 축제 벌써 십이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어, 금년 여름은 유난히도 무더웠고 또 비도 많이 왔었는데 어, 그마, 그나마 그래도 다 지나가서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한 바람이 옷깃을 스치는 것이 가을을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영등포 구민 여러분, 또 대림일동 주민 여러분, 이렇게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저희 대림일동 조롱박 수세미 축제는 옛날에 이후에 오른쪽에 통신대라는 산이 있는데 거기에 군부대 통신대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 통신대 산 아래 그 이렇게 원두막을 짓고 과수원도 있고 수세미도 심고 조롱박을 심어서 주렁주렁 열리던 그 옛날의 정을 생각해서 이 지역의 축제 이름을 조롱박 수세미 축제로 저희 십이 년 전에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왜 뜬금없는 조롱박 수세미 축제인가라고 의아해 하시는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수세미 조롱박 하면은요, 다 끌어안고 갑니다. 가시도 끌어안고 뭐 나무도 끌어안고 바위도 끌어안고, 어떻게 보면 우리의 정서자, 우리의 마음이자 우리 선조님들의 뜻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대림일동은 서로 합심하고 화해하면서 모든 걸 다 포용하고 끌어안고 가는 이런 아주 살기 좋은 동네가 저희 대림일동입니다. 그래서 제 말이 맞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
박수!
그리고 이제 우리 지역은 보면은 뭐 청장님도 아시고 아시다시피 저기 외국에서 오신 어, 많은 그런 분들이, 외국 분들이 많이 자리 잡고 계십니다. 그분들이 처음에 여기 오셨을 때는 문화도 틀리고 자라난 내 고향도 틀리다 보니까 많은 이질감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얼마나 우리 동네 지역 주민들과 융화가 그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질서도 정연하고 진짜 가보시면 알지만 옆에 쓰레기도 잘 없습니다. 저분들이 솔선수범에 나서서 해주시고 하는 거 정말 감사드리고, 이런 게 우리 사는 보람이자 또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이 조롱박 수세미 축제의 의미인가 뜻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예. 하여튼 저희가 기대라고 하면은 올해는 저희가 조롱박 수세미를 열렸습니다. 많이 열렸는데 강남 가서 불어왔던 제비가 심어놓은 저 박이 올 가을에 열렸을 때 우리 주민들한테, 여러분들한테 뭐를 선물할까 저도 기대가 됩니다만 아마 주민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들 가슴 속에 건강도 주실 것 같고요. 돈이 필요한 분은 돈도 주실 것 같고, 또 뭐 바라는 게 있으면 바라는 게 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조롱박 수세미 축제를 위해서 많이 함께 해 주십사라는 부탁을 드리고, 무엇보다도 이 행사를 위해서 뒤에서 많이 해주셨던 우리 저 박춘희 동장님 일로 와 잠깐만 오세요.
저기 우리 예, 예, 우리 박춘희 동장님, 여성 동장님이신데, 야, 난 처음에, 예, 처음에 아, 저 양반 저 연약한 몸으로 잘 하실까 했는데 너무 잘하십니다. 예, 진짜 우리 저 동장님에서 박수 좀 한번 주세요. 예, 박춘희 동장님 더 잘해달라는 뜻입니다. 예, 예. 하여튼 이렇게 저희는 서로 어울리면서 살아갑니다. 하여튼 오늘 저기 앞에 오신 우리 저 내빈 여러분들은 한 분 한 분 또 인사 소개를 듣는 방법을 하고요. 저는 이것으로서 날씨도 뜨겁고 해서 오늘 원고도 없이 그냥 간략하게 인사드리면서 주민 여러분, 국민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올 가을에 대박 나시기를 빌면서 인사에 대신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